2018년 8월 15일 벽람항로 아즈르레인 중국 서버랑 일본 서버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사실 별로 그게 크게 뭐라 할 정도의 내용은 없는데 살짝만이 아니라 그냥 내용이 없어요.
今日 はどんな色のを 履いているか知 りたい？
보도록 하죠. 일단 설정 들어가서 라이브 ED와 보이스 업데이트를 해주도록 하고, 그리고 우편함에 새로운 메일이 와 있습니다. 메인테너 점검 보상 3000골드와 천기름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업데이트 내용, 오늘의 업데이트 내용. 일본 서버 기준 점검 시간은 14시부터 17시까지여서 3시간이죠. 업데이트 내용은 상점에 코스튬이 추가됩니다. 보시면 짜베링하고 비치 피크닉이라는 짜베링하고, 그리고 아크로열 코스트 워처 해양감시원이라는 코스튬이 추가가 됩니다. 보시면은 10% 할인을 해요. 둘 다 상시 판매. 옛날에는 상시 판매 코스튬이면 일정 기간 동안 20% 할인했어요. 근데 최근엔 할인 없다가 다시 할인이 생겼는데 10%입니다. 20%가 아니라. 짜베링은 기본 1080에 10% 할인해서 972 보석. 아크로열은 780에 10% 할인해서 702 보석. 짜베링은 라이브랑 배경이랑 다 있고요. 추가 보이스까지 있습니다. 할인 기간은 21일 화요일 23시 59분까지네요. 그 다음에 AR 카메라에 자동 촬영 기능 추가되었다고 하고, 그리고 개조 추가, 카게로가 개조가 추가되었습니다. 일본 구축함 카게로가 옛날에는 어뢰 파티의 멤버 중 한 명이었어요. 왜냐면 기본 스킬이 어뢰 15% 버프거든요.
光の屈折現象。
물론 그때는 어뢰 파티가 약간 실전 예능 같은 느낌이었어요.
カ ゲロウは幻を 指すことも多いようじゃが。
지금 같은 야, 얘 진짜 좋더라.
しかし、我が輩はしかとここにいるのじゃ。
연습전은 1tier고 필드에서도 보스전 상대로 죽창 좋더라 이런 게 아니라 약간 실전 예능?
幻ではないのじゃぞ。
예능 실전 예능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무튼 진치 나오면서 밀렸다가 오늘 개장이 추가됐는데, 개장 사격이 교란 사격이에요. 교란 사격. 적 한 명 공격 속도랑 공격력 낮추는 그 스킬 교란 사격. 안 어울리는 거죠. 그러니까 안 어울려. 원래는 어뢰 파티의 멤버였으니까 어뢰 관련 강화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아니라서 안 어울리는 겁니다. 개장 <clears throat> 일러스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조금 더 잘 그려진 느낌? <laughs> 같은 캐릭인데 조금 더 잘 그리게 된 그런 느낌. 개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짜베링 보이스, 개장 보이스가 추가됐네요. 짜베링이 원래 개장 보이스가 없었나? 그런가봐. 짜베링이 개장 보이스가 추가되었습니다.
ストライクフレーム展開、最大出力。指揮官見て見て、このジャベリンも光りますよ。
처음 듣는, 약간 보이스가 바뀐 것 같다.
ストライクフレーム展開、最大出力。指揮官見て見て、このジャベリンも光りますよ。
스트라이크 플레임 전개, 최대 출력, 지휘관 봐봐, 이 자베링 빛나고 있어요.
ストライクフレーム展開、最大出力。指揮官見て見て、よーし、指揮官のお役に立つために今日も一日頑張ります。え、室 内はやり指揮官こんにちは。
좀 목소리가 바뀐 것 같죠?
J クラスの駆逐艦のジャベリンです。
아닌가? 내 평소에 자베링 목소리 안 들어서 그런가? 짜베링 하면은 짜베링 간바리마스 <laughs> 그거밖에 몰라가지고. 짜베링이 영국이지. 스킬.
ジャベリン全力でいきます。
이거. 이 목소리에 비하면 약간 바뀐 것 같은데?
ジャベリンはもっともっと強く可愛くなりますから、期待してね。
아무튼 개장 보이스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UI 텍스트 세세한 문제점을 수정했습니다. 끝! 끝. 이게 다예요. 이게 다. 별거 없죠? 그리고 오늘부터 8월 15일 날짜로 새로운 가구를 파는데, 이건 오늘 업데이트 내용에 있던 게 아니라 지난번 업데이트에 나왔던 거죠. 지난번 업데이트에 나와가지고 오늘 업데이트랑 상관없이 판매하고 있던 그런 거죠. 여기 있다. 레인보우 헤븐. 전부 사면은 1650 코인. 그리고 나머지 것들도 살 필요는 없지만 사주시고, 뭐가 많다? 사주시고, 그 다음에 다 보석 가구가 있나? 아, 있네. 대포? 구름? 선물 상자는 1번, 2번으로 2개씩이나 있네? 게다가 한 종류당 3개씩 팔고. 보석이 많은데 가구를 사려고 남겨둔 보석은 아니거든. 저 보석은 나중에 살까 말까 고민을 하도록 하고.
레인보우 헤븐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clears throat> 뜬금없이 욕조가 있고요. 욕조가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욕조가 있고요. 이 케이크 침대고요. 여기 뭐야, 이거 의자 아니야? 안 올라가네? 요거는 의자고, 아, 책상이구나. 요거는 그냥 바닥이고. 뭐야, 요거도 욕조야? 이 쉐이크는 설마? 이 쉐이크도 욕조야? <laughs> 이 쉐이크도 욕조고, 이 정체불명의 수정구슬도, 아이고, 안 들어가니. 정확히 포인트를 어디에 찍어야 되는, 아래쪽에 찍어야 들어가는구나. 구슬 부분이 아니라. 저것도 욕조고, 요 병도 안에 들어갈 수 있고. 너무 너무 화려하다. 요런 가구가 추가되었습니다. 오늘 업데이트 끝! 나면 섭섭하니까 짜베링 스킨도 한번 보도록 하죠. 라이브 ED의 배경까지. 시간 다들 빨리빨리 모처럼 모두랑 나왔으니까 모타모타 하고 싶어. 모타모타가 뭐야? 모타모타 하고 싶어. 짜베링은 도시락 잔뜩 만들었으니까 해변에서 피크닉이라도 해요. 972다이아.
指揮官、みんな早く早く。
보일 수 있습니다.
せっかくみんなとのお出かけなんだから、もたもたしないの。ジャベリンが 弁 当をいっぱい作ったから、海辺でピクニックでもやりましょう。
아, 꾸물꾸물 대지 말라는 뜻이구나. 지간 얘들아 빨리빨리 모처럼 다같이 외출했으니까 꾸물꾸물 대지마. 자베링 도시락 잔뜩 만들었으니까 해변에서 피크닉이라도 같이 해요. 짜베링 아크로열은 나는 쓰지 않기 때문에 패스한다. 그리고 라이브 ED가 있죠. 아, 뭐야, 왜 스킨은 변경 안 됐어?
指揮官と二人きりになるだけですごく 嬉しいです。
짜베링이 이번이 스킨이 처음 나온 거예요.
あ、ジャ ベリン弁 当作りま。
비리비리 스킨 제외하고는 처음 나온 거기 때문에 의미가 있, 라이브 ED가 있습니다.
指揮官、モテたいなら女の子をもっと大切にしないとダメですよ。
근데 창이 아니라 우산은 뭐 짜베링, 제블린이라고 들고 있는 거야?
指揮官、モテたいなら女の子をもっと大切にしないとダメです よ。
지간 인기 있고 싶으면 여자아이를 좀 더 소중히 대하는 게 좋아요.
海辺で遊ぶ子は結構多いですよね。
뭐야?
指揮官、よかったら私、弁当もっと作ってきますよ。
뭐야, 작아졌어. 뭐야, 버그야? 연출은 아니겠지? 왜 안 작아지냐?
指揮官の手冷た。もう、つっつき返しちゃいますよ。えいえい。
에이, 에이. 작아졌어. <laughs> 뭐야, 버그야? <laughs> 작아져.
海辺で遊ぶ子は結構多いですよね。指揮官、よかったら私、弁当もっと作ってきますよ。
연출인가? 아닌데? 저 돌릴 때 작아지는 건데 버그겠지? 연출은 아니겠지?
指揮官呼ばれてるよ。仕事が終わったら一緒に海に行こう。指揮官、今年も海辺で思い出をたくさん作りましょう。
버그인가봐. 저 작아지는 거.
指揮官の手冷た。もう、つっつき返しちゃいますよ。
버그인가봐.
えいえい。
아무튼 이렇게 자꾸 왼손으로 펀치를 날리는 짜벼링 라이브 ED 수영복 스킨이 추가되었습니다.
指揮官、今年も海辺で思い出をたくさん作りましょう。
예!
指揮官の手冷た。もう、つっつき返しちゃいますよ。えいえい。
예! <laughs> 이렇게 오늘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